Cause I don't give a fuck what you say. Yeah, I'ma do shit my way.
네, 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제가 그 대회 이번에 참가를 하게 됐는데 한 2주 됐나 봐요. 끝난 지. 뭐 리뷰를 좀 간단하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수상을 좀 했으면 좋았을 텐데 수상을 못 해가지고 사실 이거를 리뷰를 할까 말까 많이 이제 고민을 하다가 그래도 뭐 어떻게 뭐 준비를 했는지 현장이 좀 어떤지 그냥 현장감을 좀 보여드리기 위해서 리뷰를 준비했으니까 감안해서 좀 봐주시길 바라겠습니다. 그 이제 포징 연습을 제가 원래 여기가 수원인데 수원에 제가 예전부터 눈여겨보던 선수가 있어서 레슨을 사실 받으려고 했었어요. 근데 도저히 이게 시간이 안 나더라고요. 그래서 이번에는 그냥 그 기존에 했던 포징 약간만 바꿔서 나가보자 해서 그냥 연습만 해서 나갔습니다. 그래서 메이크업을 하고 메이크업도 도착하자마자 저는 1시간 반 정도 전에 도착한 것 같아요. 2시간, 1시간 반 정도 전에 도착해서 바로 탄 작업하고 탄 작업이 끝나면 급하게 말린 다음에 이제 바로 부스터를 먹는데, 그러니까 저는 무대 1시간 전에 부스터를 먹는다고, 1시간 전? 아니, 1시간에서 한 40분 전에 부스터를 먹어요. 그래야지 제가 펌핑이 굉장히 오래 걸리거든요. 그리고 수분을 뺀 상태여가지고 펌핑감이 올라오기가 굉장히 오래 걸려요. 여러분들 이제 대회 준비나 바디 프로필에서 수분 조절 해보셨던 분들은 아시겠지만 펌핑감이 굉장히 늦게 올라옵니다. 그리고 우리가 뭐 당연히 아시겠지만은 바프나 대회나 마찬가지로 물 벌컥벌컥 마시고 시작하면 안 되는 거 아시죠? 조금 조금씩 마시면서 몸 펌핑 상태 확인하면서 혹시나 배나 이렇게 배가 나오지 않게 위에 갑자기 물이 차지 않게 조절하는 게 되게 중요하죠. 부스터를 저는 지금 물 한 100ml? 100ml 넣어서 굉장히 쓰게 먹었어요. 엄청 쓰게. 근데 이것도 굉장히 달아. 제가 왜냐면은 단수를 조금 오래 했고, 왜 단수를 요번에 좀 오래 했냐면 요번에 무대에 선수가 많이 안 나왔어요. 제가 머슬 모델을 나갔는데 선수가 많이 안 나와서 통합 체급을 하게 된다는 그 예상을 하고 있었어요. 왜냐면 같이 아는 형님이랑 같이 나갔거든요. 근데 그 형님이 바로 내 엿보는 거야. 근데 그 형님이 저보다 몸이 훨씬 크거든요. 키도 크고. 그래서 24시간에서 12시간 플러스해서 36시간 전 탄수화물 좀 넉넉하게 가져갔습니다. 그래서 탄수화물은 깔끔하게 가려면 대부분 쌀밥을 많이 먹거든요. 뭐 떡 드시는 분들도 있고, 뭐 쌀밥, 뭐 여러 가지 기법들이 있는데, 제가 대회는 그래도 뭐 수상을 막 여러 번 하지는 못했지만 대회 경험이 많아서 여러 가지를 다 해봤습니다. 근데 저는 그냥 제일 맛있고 기분 좋은 걸로 하려고 해요. 근데 그게 군고구마예요. 군고구마. GI 지수도 높고, 원래 그 로딩할 때 고구마를 하는 사람이 막 이렇게 많지는 않을 거예요. 근데 저는 어차피 탄수화물이 그동안 현미밥으로 굉장히 이 밴딩이 잘 돼 있는 상태였고, 그래서 맛있는 고구마를 먹어서 아, 막 기분 좋게 하고 싶다라는 생각에 고구마를 300g씩 해서 3시간마다 계속 넣어줬습니다. 사실 그 이상 넣었어요. 저는 충분하게 넣어서 수분을 조금 조금씩 넣었을 때 몸이 좀 최대한 크게 나왔으면 좋겠다라는 생각 때문에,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제가 제일 화면상에서 가장 오른쪽에 있죠. 오른쪽에. 예. 가장 작은데, 이 키도 제일 작은데 어쨌든 간에 무대를 같이 섰고, 뭐 여러분들 이제 이 좀 대회 보실 줄 아시는 분들은 이미 뭐 순위가 정해졌다고 생각합니다. 저는 올라갈 때부터 사실 내가 이 딴 사람들이 포징을 너무 못하고 내가 엄청 잘하지 않는 한 수상이 사실 쉽지 않을 거란 생각을 예상을 하긴 했었습니다. 뭐 열심히 노력해서 나갔지만 다른 선수들도 열심히 더 노력을 했을 거기 때문에, 그리고 제 피지컬이 타고나지 않았다라는 거를 저는 예전부터 진짜 잘 알고 있습니다. 그래서 대회를 좀 즐겁게 나가는 편, 즐기면서 나가는 편이에요. 한 대회는 진짜 한 열 몇 개 나간 것 같아요. 근데 높은 수상을 제대로 못 해봤어요. 2, 3등 말고는 1등은 해본 적 한 번도 없습니다, 아직도. 어쨌든 간에 대회를 이렇게 마무리를 하고, 여러분, 제가 아쉽게도 4등을 했습니다. 4등! 아쉬운 마음은 아니고, 운동이라는 거는 사실 이제 알고 있고 뭐 이런 경력도 굉장히 물론 중요하지만 이런 재능이라는 게 사실 중요할 수밖에 없어요. 피지컬이 소톱이랑 뭐 180 넘는 선수들이랑 같이 쓰다 보니까 제가 보기에도 현저한 차이가 났던 것 같습니다. 뭐 아쉽지만 이번 대회는 이렇게 마무리하고, 뭐 그래도 태만해지지 않고 게을러지지 않고 계속 운동하면서 이 부족한 부분 채워나가면서 이렇게 멋진 모습도 좀 보여드리고 그 생활체육인 운동인이 되도록 하겠습니다. 파이팅! 이제 파티하러 갑니다. 더 중요합니다. 파티. 이걸 위해 태어났다.
파티.
대회 끝나고 나서 이런 그 파티 자리가 진짜 기대가 많이 되거든요. 사실 이거 생각하면서 엄청 많이 버티게 되는 것 같아요. 여러분들 아시죠? 이 신림동의 그 무슨 패션 문화의 거리인가? 그쪽에 있는 그쪽 딱 패션 문화의 거리 딱 들어가자마자 오른쪽에 있는 중국집이거든요. 아시는 분들 있을 것 같은데 맛은 있어요. 근데 가격대가 조금 있더라고요. 근데 진짜 맛있었어요.
야우.
좋아? 아, 미쳤다. 이러려고 참은 거예요.
아하.
저 대회 끝나고 나서 지금 부스터에 한 물 300ml 먹고 지금까지 안 먹었습니다. 짱이다. 아, 와, 미쳤다. 벌써 막 좋아해. 막 핏줄이 벌써 좋아해. 그리고 이제 우리가 굉장히 아이러니한 게 이제 더티한 게 들어가면은 몸이 혈관이나 이런 몸이 엄청나게 일시적으로 펌핑 되거든요. 그거 보여드리려고 제가 이때가 3차인가 그럴 거예요. 그 참치를 먹으러 왔는데 원래 2차를 제가 텐동을 먹으러 왔었거든요. 텐동까지 먹고 원래 그때가 중식집에서 딱 사실 먹고 나왔을 때가 제일 좋았어요. 이 몸 상태는 펌핑도 제일 잘 돼 있고, 근데 약간 덮여 있는 상태긴 한데 그때 body check를 하는 영상이고요. 이제 혈관이 막 이렇게 튀어나와 있죠. 그래서 첫 끼 딱 들어갔을 때가 가장 이 몸이 좋아지거든요. 그때인데 그때 타이밍을 약간 놓치긴 했지만 어쨌든 그렇습니다. 그래서 지금 또 지인이 왔어요. 들어가 봐야 될 것 같아요.